이번 영상은 CHNKI 전자식 단추다리인데요. 이렇게 밑실이 들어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풀림 방지가 되는 거죠. 보통은 도모에라고 해서 윗실 하나만 들어가서 단추가 달리는 일반적인 단추다리가 아닌 요거는 밑실이 들어가는 전자식 단추다리입니다. 또 다른 점은 이렇게 다양한 패턴으로 재봉을 할 수 있다는 겁니다. 1번 같은 경우 위에 가로 6번, 아래쪽 가로 6번 박음질, 2번 같은 경우는 8번 박음질, 3번은 10번 박음질, 4번은 12번 박음질 이렇게 달라지는 거예요. 그리고 X자 형태도 같은 위치로 여기 보시면 6번, 8번, 10번 이런 식으로 도톰하게 박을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선택을 14번으로 10번과 10번 박음질을 할 수 있는 X자 형태로 테스트 재봉을 해볼 겁니다. 지금 이 방법인데요. 보시면 굉장히 도톰하게 잘 박혀졌죠. 티셔츠나 와이셔츠 같은 경우 이렇게 단추가 가끔씩 떨어지는 경우가 생길 겁니다. 그 경우는 대부분 이렇게 밑실이 들어가 있지 않는 도모의 단추다리 그런 형태로 작업을 했기 때문에 그렇고요. 자, 이번은 11자 형태로 테스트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아주 탄탄하게 잘 박히죠? 전자식 단추다리의 매력입니다. 결코 늦지도 않아요. 빠르게 달리는 그런 단추다리예요. 이 단추다리는 이 모양뿐만 아니라 세모꼴 형태도 가능해요. 네, 세모 단추가 현재 없는 관계로 생략을 하고 단추다리 소개를 이어서 하겠습니다. 보시면 위에도 고급형 밑실 감기가 선택되어 있고요. 여기 보시면은 패턴에 저장을 시켜서 예를 들면 사이즈별로 저장을 시켜서 꺼내서 쓸 수 있는 5가지 패턴이 있습니다. 이런 형태로 할 수 있고요. 그 밖에 다른 용도들은 X축의 숫자를 표시하는 거예요. 100이 기본이고요. 현재 보시면 90으로 설정되어 있죠. Y도 네, 90입니다. 이렇게 그 단추 크기에 따라서 설정을 할 수가 있습니다. 100을 기준으로 했을 때 낮춰서 80, 70, 60 이런 식으로요. 물론 위로도 가능해요. 120 이런 식으로요. 더 확대도 할 수 있고 축소도 할 수 있습니다. 지금 표시는 현재 설정되어 있는 장력의 정도예요. 숫자 100이 기본인데 40으로 되어 있다는 겁니다. 요거를 더 올릴 수도 있고요. 내릴 수도 있습니다. 선택하신 실과 횟수에 비례해서 잘 맞아 떨어지는 걸로 선택을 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마무리되는 거죠. 11자와 X자. 이상으로 CHNKI 전자식 단추다리 소개를 마쳤는데요. 가격은 230만원입니다.